괜찮은지 또.
저는 지금이 기회라고 봅니다.
네, 안녕하세요. 쉽게 풀어보는 주식투자 36.5도씨입니다. 네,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조금 무거운 주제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무겁지 않나요?
무겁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얼마 전에 기사 보신 분들 다 아실 겁니다.
네.
그리고 실제로 투자하고 계신 분들도 조금 놀라셨을 수도 있는데 갑자기 수소 관련주가 뭐 갑자기 좀 급락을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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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게 이유가 뭐 이제 현대차에서 제네시스 모델의 수소차를 만들지 않겠다 라고 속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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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알기로 그때 이게 단독 보도, 예, 그러니까 단독 보도였더라고요.
그때 속보가 아니라 신문기사. 예, 예.
그래서 이게 뭐 신뢰, 네, 그래서 신뢰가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게 주가에 그대로 반영이 됐습니다.
근데 제목을 세게 썼어. 어, 예.
그날은. 뭐 지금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이제 제가 오늘 여쭙고 싶은 건 수소산업 괜찮은지, 또 지금이 기회다.
네. 음, 음. 저는 지금이 기회라고 봅니다. 예, 주가 빠졌을 때가.
일단 결론이 나왔습니다.
네.
지금이 기회다. <laughs> 일단은 네, 오늘 방송 이걸로 접죠.
끝날까?
<laughs> 네, 끝났습니다.
끝낼까? 그리고 coming soon.
<laughs> 네.
다음 기회에.
<laughs> 근데 이제 또 왜를 들어봐야겠죠. 그래서 왜 그렇게 생각하시는지.
그냥 이제 기본적으로 보면 이제 저희가 무공해 차라고 얘기를 해요.
네. 네.
친환경 트렌드는 계속 갈 수밖에 없고, 친환경 안에서 생산하는 에너지를 생산하는 거는 신재생 에너지가 되는 거고, 그래서 태양광이나 풍력들이 대세로 가는 건데, 최근에 미국에서는 원자력도 친환경 에너지 생산으로 추가를 시키려고 하고 있거든요.
네. 원자력도.
원자력도. 왜냐면 이제 석탄에 비해서는 괜찮으니까.
네. 괜찮으니까.
네, 그리고 추가적으로 석탄 발전을 없앨 수는 없으니 CCUS라고 들어보셨어요? 네, 탄소를 포집하고 운송하고 뭐 생산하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석탄 발전을 할 때 전 세계에서 석탄 발전이 제일 많아요.
탄소 중립? 포집. 네.
근데 이걸 다 없앨 수는 없는 거야. 비중이 너무 많으니까.
일단 필요한 양은 있는데 이제 그 당장 줄이기에는
왜냐면 다른 걸로 갑자기 태양광이랑 풍력이라고 후루룩 갑자기 늘어날 수는 없으니까.
늘어나는 게 아니니까요. 네.
네, 그래서 니네 탄소 포집 기술을 쓴 것도 우리가 친환경 에너지 생산으로 해주겠다.
네.
이렇게 트렌드가 계속 바뀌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 중에 또 이제 차량 같은 경우에는 무공해, 공해를 발생하지 않은 무공해 차량을 뭐 확대를 하겠다.
네. 무공해. 네.
그래서 이제 우리는 뭐 가솔린, 디젤 생산 안 하고 전기차, 수소차 생산하겠다라는 게 이제 글로벌 트렌드잖아요.
네.
근데 이제 전기차랑 수소차도 예를 들면 차종 구분이 처음에는 없었던 것 같아요.
전기차랑 수소차.
네, 그러니까 말 그대로 픽업 트럭 또 전기로 만들려고 하고, 맞죠?
네. 네.
또 수소는 승용차도 수소로 만들려고 하고. 그러니까 5만 가지를 다 해보는 거야.
그러니까 시도했던 그 시기였던 거죠.
시도를 했던 것들을 다 해보는 건데, 이제 여기에서 이제 경제적인 판단이 들어서기 시작하는 거지.
네. 아, 이제 조금씩 판단이 되는 거죠.
왜냐면, 야, 승용차는 보니까, 전기차가 조금 더 괜찮은 것 같아.
네. 승용차는 네.
승용차, 우리가 사람이 타는 거. 예, 근데 물건 실어 나르거나 대형으로 버스같이 사람들 많이 실어 나르는 거나 아니면 청소차 같이 큰 차들이나 이런 것들은 수소차가 조금 나은 것 같아.
네. 음. 네. 그러니까 이게 계속 시행착오를 겪다 보니까 이렇게 나왔다는 거죠?
경제적인 관점에서. 그렇죠. 예, 경제적인 관점에서 본다라고 하면 그게 어느 정도 이게 딱 이제 정립이 돼가는 시기인 것 같아요.
네. 음. 시기다, 네.
예, 그래서 현대에서 제네시스 수소차 안 만든다. 이거는 그 개념이에요.
네. 아, 그러니까 지금 말씀해 주셨던
예. 예, 왜냐면 수소차 포맷을 제네시스에 포함을 시켜봤자 경제적으로 남는 게 없다라는 거야.
네. 크게 이득이 안 된다.
예, 근데 그걸 뭐 하려고 만들어요?
그렇죠. 그런 판단이, 그죠.
회사가 돈을 못 버는데.
그런 판단이 있으면 하면 안 되죠.
당연하죠. 그런 입장인데 왜 걔 주가가 빠지냐고요.
그래서 기회라고 말씀하신 거죠.
예, 왜냐면 그거는 현명한 판단인 거예요.
음.
예를 들면 내가 돈을 잘 버는 일을 많이 하는 기업들의 주식이 좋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잘하는 걸 잘하는 걸 더, 그쵸, 네.
이제 그러니까 말 그대로 돈 잘 버는 기업이 좋은 건데 번 돈으로 자꾸 쓰잘데기 없는데 돈 써봐요.
그쵸, 그러면 안 좋죠.
그거 안 좋잖아.
네.
그러니까 그 쓰잘데기 없는 거 안 한다라고 얘기한 거라고.
아, 그러니까 해석을 하면 이렇게 된다 이거죠?
그렇죠.
<laughs>
예, 그래서 뭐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고, 사실 전기차도 그렇고 수소차도 그렇고 이게 정책이 뒷받침이 돼줘야 됩니다.
네. 정책이요.
예, 전기차 테슬라가 정말 그렇게 빨리 주가가 정점을 찍고 전 세계가 글로벌 트렌드로 전기차가 많이 갔던 이유는 이 친환경 때문에 정부에서 보조금 지원을 많이 했잖아요.
그쵸, 예. 음, 해줬죠, 네.
예, 전기차가 사실은 굉장히 비쌌어요. 초반에는 대량 생산도 안 되기 때문에 뭐든지 많이 만들어야 단가가 떨어지는데 많이 못 만드는 상태예요.
네. 아, 그쵸.
특정 기업만 있어요.
음,
그러면 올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해소를 하면서 보급을 많이 시키는 건 보조금밖에 없어요.
그쵸, 예. 그러니까 돈을 주고라도 사라?
왜냐면 근데 정부 입장에서는 보조금을 지급하더라도 나중을 생각한다라고 하면 그게 더 이득인 거지.
네.
그래서 보조금을 지원을 해, 이런 정책적인 뒷받침이 돼야 되고요.
이득인 거죠.
전기차 충전소도 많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충전소도 처음에 만들 때는 사실은 고가의 돈이 들어갈 건데 이때도 보조금이 없다라고 생각해봐요.
그쵸, 네. 음,
못 만들지.
못 만들죠.
그래도 이제 그래서 그런데도 보조금을 지급을 했던 거고.
네.
근데 수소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음,
그래 아무리 좋다라고 쳐요. 그러니까 저도 전기차 수소차를 보면 정말 신기한 거는 너무 조용해요.
네. 그쵸, 이제 저 얼마 전에 넥소 그 택시를 한번 타봤는데 괜찮더라고요.
네. 아하, 진짜 조용하죠.
예.
그리고 뭔가 느낌이 조금 그냥 정말 그 미래차를 탄 느낌이 들긴 해요.
아, 모양부터.
모양부터 그다음에 그 소음이 없다. 우리가 차를 타면 당연히 시끄럽다라고 생각을 하고 시동 보면 부릉도 돼야 되고, 예, 뭐 이동간에도 뭐 이렇게 엔진 소리도 들리고 해야 되는 그런 게 전혀 없으니까 정말 그 옛날에 레간자라고 있었거든요.
네. 그쵸, 예. 음, 아, <laughs> 조용히가, <laughs> 네.
예, 소리 없이 강하다. 예, 소리 없이 강하다. 그냥 조용하다. 저소음 얘기를 들었는데 레간자는 뭐 <laughs> 저게 이제 진짜 너무 다른 세상이라.
네.
네, 이제 그만큼 이렇게 이제 정책적인 것도 중요한데 제가 볼 때는 내년이 수소차 시장이 본격적으로 확대되는 시기지 않을까.
네. 내년이.
네, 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그 뭐 미래차, 시스템 반도체, 바이오 헬스 이런 것들을 정책적으로 많이 밀고 있거든요.
네. 음. 네.
근데 이제 그 목표를 정해놓고 회의를 계속 할 거 아니에요. 조금씩 수정을 해가면서.
네. 네.
근데 거기에서 이제 나온 숫자 중에 하나가 내년에 무공해 자동차에 대한 전환 바꾸는 거, 가솔린 디젤에서 전기차나 수소차로 바꾸는 거를 조금 가속화하겠다 라고 집중적으로 이제 얘기들을 많이 했어요.
네. 전환. 네. 가속하겠다. 네.
근데 수치상으로 11월 기준, 12월이 아직 안 끝나가지고 11월 기준으로만 알고 있는데 전기차 누적 판매 대수가 22만 9천 대입니다.
네. 22만 9천 대.
네, 수소차가 19,000대.
네. 19,000대.
차이가 많이 나죠.
네.
그래서 수소차를 많이 판다라고 해도 사실은 아직은 갭 차이가 그렇죠.
이득이 막, 네.
그래서 제네시스를 포기를 한 거지. 저는 잘했다라고 봅니다.
음.
네, 근데 우리나라에서 이것들을 조금 늘리려고 해요. 내년의 목표가 뭐냐면 전기차는 22만 대에서 44만 대로.
네. 전기차는 네.
네, 그럼 2배 늘어나는 거예요.
2배 정도, 네.
근데 수소차는 19,000대였잖아요.
네.
5만 4천 대 달성 목표입니다.
3배 정도네요.
네, 그러니까 거의 3배 가까운.
음.
그러니까 수치로 보자고요. 성장성.
성.
전기차는 2대가 더 보급이 되는 거고 수소차는 3배가 더 보급이 되는 거예요.
그죠. 예. 그러니까 절대적인 숫자는 전기차가 많을지 모르겠지만 약간 성장 퍼센티지는 수소차도 나쁘지 더 좋다.
네, 훨씬 더 높지만 그렇죠. 더 좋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저희는 사실 주가는 돈을 계속 잘 버는 기업. 삼성전자가 돈을 그렇게 많이 버는데 왜 주가는 쭉쭉쭉 안 가요, 그러면? 그거랑 똑같은 개념이에요.
그쵸. <laughs>
네, 그러니까 그 성장의 퍼센트에 따라서 주가도 그 퍼센트만큼 올라가는 거예요.
그쵸.
네, 그러면 전기차도 올라가겠지만 당연히 수소차가 올라갈 퍼센트가 더 많다 라는 걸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어떤 걸 할 거냐?
네. 많다. 네.
일반적으로 아마 뭐 이제 실증 사업을 많이 했는데 뭐 청소차, 냉동차, 뭐 그다음에 대형 트럭, 그다음에 이제 광역버스 같은 경우는 또 수소차로 또 아마 대체가 많이 될 거예요.
청소차, 냉동차, 트럭. 네. 어.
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도입하는 원년이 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사실은 충전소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네. 네네네.
네, 이제 뭐 수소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기준으로 140기, 충전소가 140개 있어요.
140기. 아, 그거밖에 없나요?
네, 140개밖에 없어요.
전국에?
네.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수소차를 별로 안 사는 거야.
너무 적은데요?
네, 근데 이제 그럼요.
생각보다.
근데 전기차는 10만 개 있어요. 10만 개.
와, 이거는 너무, 너무 차이가 나는데요?
네. 네. 네, 그래서 수소차가 사실은 그렇게 많이 안 팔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래서 더 상용차 쪽으로 가는 게 저는, 예, 왜냐면 이제 경제 논리로 볼 때 뭐 상용차로 전기차로 해서 뭔가 이렇게 우리가 돈이 남는 거랑 수소차로 남는 거랑 계산해 보면 수소차가 월등히 앞서거든요.
어, 쏠리는 거다. 네. 네.
경제 논리로 보면.
네네네.
그래서 근데 이걸 또 늘립니다. 예를 들면 전기차 충전소는 10만 개 있었는데 16만 개로, 예, 한 5개, 5만 정확히 따지면 7,000기 정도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수소차는 140기에서 310기, 두 배.
6만 개 정도 더. 네, 네, 네. 그것도 두 배 정도 되는 거네요.
네, 그러니까 이제 비율로도 보면은 또 전기차는 50% 늘어나는데 얘네들은 100% 늘어나는 거예요.
네. 그쵸.
그러면 이 안에서 사실은 먹거리가 있을 거라는 거죠.
음,
수소차가 많이 팔리는 데서 나오는 거.
네.
두 번째는 충전소가 늘어나는 데서 나오는 거.
나오는 거.
네, 그래서 저는 이런 기업들을 한번 찾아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크게 보면 한 세 가지 정도는 저희 관심 리스트에다가 올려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세 가지 정도.
네, 효성중공업이라고 있습니다.
네. 네, 효성중공업.
네, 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서 이제 수소 충전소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요. 충전, 수소 충전 시스템 자체를 가지고 있는데, 아마 이제 제가 알기로는 한 열 몇 기 정도, 140기 중에서 한 15% 정도는 효성중공업이 했습니다.
충전소 시스템. 네. 네. 음, 네.
사업 참여를. 근데 아마 추가적으로 한 30기 정도, 내년 내후년까지 해서 30기에서 40기 정도를 추가적으로 할 거예요.
네. 더.
그럼 여기에서는 당연히 매출도 발생을 하겠죠.
하겠죠. 네.
그래서 효성중공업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판단이 되고, 그 다음에 그 현대차에서 수소차 하면 생각나는 브랜드가 넥소.
네. 넥소? 네.
넥소가 수소차 브랜드잖아요.
네.
근데 이거 계속 어차피 계속 하기는 할 거예요.
하긴 할 거죠.
네, 꾸준히 할 거예요. 근데 이 넥소의 수소 탱크를 독점적으로 공급하는 기업이 일진 하이솔루스.
일진 하이솔루스가 이제 수소 탱크, 우리가 말하는 넥소에 들어가는, 네.
네. 넥소에 들어가는 수소 탱크. 네, 그거를 독점 공급을 합니다.
독점인가요?
네, 그래서 넥소의 판매량 아까 얘기했잖아요. 기존의 19,000대에서 54,000대까지 늘려요.
늘립니까?
그러면은 다른 제네시스나 다른 브랜드를 늘리진 않을 거고, 늘리더라도 어찌됐건 현대가 할 거고, 네, 그러면은 이름만 바뀌어도 거기에 들어가는 수소 탱크는 누가 공급해요?
네. 음, 아까 일진 하이솔루스.
일진 하이솔루스가 공급을 한다라는 거지. 그러면 이 탱크 매출이 기존 대비해서 3배가 오른다라는 거죠.
네. 3배. 오를 수 있는 거죠. 그죠?
네, 왜냐면 이걸 그대로 공급을 하니까 다른 데서는 우선 공급을 못해.
하니까. 음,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기업들. 그 다음에 결론은 이제 수소 같은 경우에는 안전성의 문제가 더 있어요.
네.
사실은 전기차는 이제 화재에 대한 위험도가 있지만 수소 탱크는 터지면 어떡할 거예요?
네. 터지면은 끝나는 거죠.
네.
<laughs>
그래서 이 수소 탱크를 만들 때 들어가는 재료가 이제 그 흔히 우리가 얘기하는 뭐라고 해요?
네. 네.
탄소 섬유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탄소 섬유, 네, 많이 들었습니다.
굉장히 강하고 가볍고, 네, 이런 섬유인데 이거를 또 유일하게 우리나라에서 만드는 기업이 효성 첨단소재.
강한 거. 네. 아, 효성 첨단 소재는 제가 그 주가를 한번 봐서 그 엄청나게 올라간 그 제가 이거 좀 압니다.
네, 많이 들어봤죠? 네. 아, 근데 효성 첨단 소재는 굳이 이렇게 탄소 섬유에 그런 이렇게 쓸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고 소재 전문 기업이기 때문에 다른 소재들도 사실은 매출이 좋아요.
네. 네. 음. 아, 그러니까 소재를 전문적으로 하는 기업이요.
네, 그래서 이제 다른 기업들도 굉장히 매출이 좋은데 추가적으로 이렇게 충전소도 늘리고, 왜냐면 탄소라는 게 차에 들어간 수소 탱크를 만들 때도 필요하지만 충전소에도 결론은 보관을 해야 되잖아요.
네. 네. 음. 네. 어, 보관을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차에 있는 탱크보다 훨씬 더 클 거 아니야.
네.
네, 그것도 결론 또 뭘로 만들어요?
결국에는 탄소섬유로.
탄소섬유. 네, 그 다음에 이거를 또 우리가 주유차 있죠. 큰 거.
네.
네, 그 이제 벙커라고 하는데 기름 2만 리터씩 실어서 나르는 거.
아, 네네네. 네.
뭐 수소도 실어서 날아야 될 거 아니야.
거기에도 쓰일 거고.
당연히 수소 튜브라고 하거든요.
튜브니까.
그거는 그 4개짜리인가 제가 본 것 같아요.
네.
고속도로 운전하다 보면 거기도 또 탄소섬유 들어갈 거고.
들어가고.
네, 그러니까 여러 가지를 보면 결론은 수소에 대한 것들이 계속 늘어나면 거기에 들어가는 재료.
음.
네, 전기차 생각해 보세요. 배터리 만드는 셀 업체가 주가가 먼저 좋아졌고, 그 다음에 거기 들어간 소재 업체들이 좋아졌고, 장비가 좋아졌고, 따라가잖아요.
네. 소재가 좋아졌고, 장비가 좋아졌고. 네.
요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이런 식으로 조금 구분을 해서 생각을 해보신다라고 하면 수소차 앞으로 좋다.
음. 음. 좋다.
그리고 제네시스 신경 쓰지 마라.
음. 일단 지금 얘기를 들어보니까 현대차에서 만드는 수소는 그냥 넥소 하나로 쭉 밀고 나가려는 것 듯한 느낌이네요.
아무래도 그러지 않을까 싶어요.
네.
굳이 다른 해서 껍데기를 바꿔봤자 돈만 더 들어가거든요.
그쵸.
예. 그리고 이제 뭐 현대차에서 그리고 유럽에도 이미 상용차 트럭을 해서 사업을 진행하고 있잖아요.
네.
납품을 해가지고.
네네네.
그러면 상용차 시장은 또 현대가 정확하게 잡고 있을 거예요.
잡고 있어.
전 세계에서. 수소는 1위 기업이니까.
1위 기업이니까.
예, 그래서 아예 그쪽으로 몰입하겠다. 야, 딴 데 씨알데기 없는데 돈 안 쓰겠다.
음,
저는 그렇게 파악하거든요.
선택과 집중을 잘한 것 같네요.
예, 그래서 굳이 그런 이슈에 따라서 어떡하지? 그러니까 내가 몰라서 놀라는 건데 내가 알면 놀라지는 않을 거예요.
음,
그래, 야, 주가 빠지면 나야 더 좋지.
그쵸.
이런 식으로 저는 생각하는 주의라서 네, 저는 좋게 보고 있습니다.
음. 네, 저도 얘기 들어보니까 이제 뭐 너무 걱정만 할 건 아닌 것 같고요.
네. 음, 음,
제가 뭐 다큐멘터리 얼마 전에 TV를 보다가 뭐 수소 경제 이런 거 하면서 다큐멘터리에서 봤는데, 이제 우리가 큰 트럭을 모시는 분들을 지금 내연기관을 이제 운전을 하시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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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루에 뭐 많이 다니시면 1000km 다니신다 하더라고요.
기름값 어마어마합니다. 네, 맞아요.
근데 정말 그게 연비가 그렇게 좋은 게 아니잖아요. 근데 이제 그게 수소차로 바뀌면 그분들한테도 좋은 게 뭐 적은 비용으로 많은 장거리 운행을 할 수 있으니까 그만큼 뭐랄까요, 우리가 마진이 많이 남는다고 해야 되나?
음, 음, 맞아요. 음, 맞아요.
약간 그런 뭐 순이익도 있다 보니까.
그래서요, 그 현대가 유럽에서 하고 있는 게 그 수소 트럭을 렌탈을 해주는 거예요.
네. 네. 아, 렌탈 사업도 하나요?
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제 납품을 해서 그 걔네들을 그러니까 너 사서 써 이거보다는 이걸 빌려서 쓰는 거예요. 뭐 아까 방금 예언나 얘기했던 것처럼 기름값 들어가는 것보다 훨씬 더 비용이 저렴하니까 돈이 많이 남지.
저렴하게 쓸 수 있다.
뭐 그들 입장에서는 점점 바꿀 수밖에 없다라는 거지.
없겠죠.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뭐 기사로 접했던 제네시스 수소차를 하든 안 하든 사실 신경 쓰지 마라 라는 게 오늘 전문가님이 결론인 것 같고요.
음, 신경 쓰지 마라. 네. 네.
또 다른 기사들이 많이 나올 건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수소가 꼭 이 차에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제가 알기로도 뭐 여러 산업군에 막 들어가기 때문에 너무 이것 때문에 주가가 빠진 거 기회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정말 많이 들어갑니다. 네.
사실 이번에 저도 못 산 거 떨어질 때 겁먹어서 못 샀는데 쫄았죠.
네. 쫄았죠.
네.
저는 월요일 날, 네, 이제 2022년 개장일은 1월 3일입니다.
네, 아직 늦지 않았다. 네.
네, 그래서
네, 오늘 제가 장을 원래 막날 장이 없어가지고 조금 프리하게 입고 와가지고 방송 안 갔다 와가지고.
예. 오늘은 이제 방송을 안 하셔가지고 편하게 입고 오셨는데, 네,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음에 아마 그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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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해 첫, 네.
우리 그 옛날에 반도체 후공정 장비주 한번 해보자 했잖아요.
네, 다 한번 해보시죠. 네. 네, 알겠습니다.
그것도 네, 다음 주에 찍어서 또 빠른 시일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습니다.